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어, 칠월에 들어가면서 첫 번째 수요일을 맞이했는데요. 어, 칠월 달은 시편의 하반부, 그러니까 칠십삼 편부터 마지막 편, 그러니까 백오십 편까지를 읽습니다. 어, 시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지는 않고 여러 가지의 시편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로 풀어나가기는 힘이 듭니다. 그렇지만, 어, 시편이 어떤 주제를 가지고서 흐르는 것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 삼 권을 보고요. 다음 주 수요일에는 제사 권, 그 다음에는 오 권 이런 식으로 해설을 하도록 하지요. 오늘은 삼 권의 내용을 저 편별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칠월 들어서 날씨가 더워지고 또 비가 이렇게 오고 있는데 하나님 저희들의 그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을 향해서 어, 정오의 태양처럼 뜨거워지는 마음을 가지기 원합니다. 또 시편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또 영혼이 노래로서 주님 앞에 올려지는 것을 또 체험하고 또 되뇌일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 원합니다. 저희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은 백오십 편으로 이루어져 있고 또 총 다섯 개의 묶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묶음을 가지고서 권이라고 이제 일컫는데, 물론 우리 히브리 성경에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고요. 우리 한글 성경에서 이제 편의상 그렇게 한 거니까 권으로 묶은 것에 어떤 지나치게 의미를 두지는 않아도 괜찮겠습니다. 오늘은 제삼 권을 해설하겠는데, 우리 지-, 지지난달이지요. 한번 건너뛰고 지난, 지난달에 봄에 시편의 이제 일 편부터 칠십이 편까지를 읽었습니다. 오늘은 제삼 권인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까지를 보겠습니다. 흔히들 이 삼 권을 가지고 괴로움에, 괴로움을 토로하는 그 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제 요시야 왕 때 종교개혁을 하는 동안에 수집한 시편들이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사실은, 어, 그 다윗 이후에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을 가지고서 종교를 개혁한 사람이기도 하죠. 어, 요시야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아버지 때에까지 행해졌던 아주 극심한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향한 배반을 깨닫게 되고, 어렸을 때부터 고생을 많이 하고 이제 죽음의 위협을 피해가면서 살았기 때문에 나중에 왕이 이제 된 다음에는 아주 강력하게 왕이 되자마자 어린 나이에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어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회복하는 열정을 펼치게 됩니다.
어, 여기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소에서 예배 음악, 예배 음악이라고 한다기보다는 이제 찬양을 지휘를 했던 아삽이 지은 노래들이 절대 다수고요. 다윗의 시도 세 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 그 다음에 성전으로 순례를 하는 것에 대해서 노래를 하는 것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럼 편별로 한번 보겠는데, 어, 교재에 제, 교재가 제가 이제 교재를 제가 쓰다가 매주마다 제가 쓰는데, 이 쓰다가는 이제 오타가 하나가 나왔어요. 오타가 나오면 안 되는데 중요한 오타가 하나 나왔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아, 아삽, 헤만, 에단인데 제가 아합이라고 썼는데 아삽이라고 이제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아합은 이제 왕이죠. 아삽, 헤만, 에단 이렇게 세 사람이 어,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옮길 때 어, 그때부터 찬송을 하는 직무를 어, 담당을 하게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에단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것은 이제 여두둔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오늘 새벽에 보았던 어, 칠십칠 편도 이제 여두둔의 이제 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두둔에 맞추었다 이렇게 되는데요. 어, 그 방법에 맞춘 거겠지요. 어, 이 사람도 하나님을 찬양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이 어, 하나님 아버지의 전에서 예배를 드릴 때 그것을 평생을 바쳐서 했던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두둔의 자녀들, 여두둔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부분도 나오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모두 이제 레위 족속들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특별히 어떤 악기들이나 찬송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헌신했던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게 시편 칠십삼 편부터 이제 팔십사 편까지, 팔십삼 편까지는 이제 아삽의 시로 되어 있는데 어, 예배 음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중에 혹은 예배를 드리러 들어가면서 어, 드렸던 찬송이에요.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은 음악가면서 특히나 소고라고 번역되어 있는 탬버린 비슷하게 생긴 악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어, 칠십삼 편부터 보겠습니다. 칠십삼 편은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마치 형벌을 받는 것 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일 절이 시작됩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라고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마음이 정결한 사람은 도덕적으로 바르다기보다는 온전히 하나님께 헌신하는 사람을 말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온전히 하나님께 거짓없는 마음으로 헌신을 하는 사람, 이 사람을 가지고 마음이 정결한 자라고 일컫는데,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선을 베푸십니다.
아삽이 자기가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거의 죄를 지을 뻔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이유는 악인이 형통함을 바라보고 질투를 했기 때문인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고 또 순종하는 사람인 자기와 자기 백성들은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악인들을 바라보니까 자기들의 때가 계속될 것처럼 여기고, 그 다음에 손을 대는 모든 것마다 다 잘 되고, 그 다음에 형통하더라. 그걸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지를 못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얼핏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불순종을 하게 되는 거죠. 악인들이 강건해지고 그들의, 그들이 편안하고 재물이 더욱더 불어나고 그런 것처럼 보였어요. 근데 자기는 하루 종일 재난을 당하고 아침마다 하나님한테 벌을 받는 것처럼 어, 여겨졌습니다. 근데 그렇게 낙심을 하다가는 어조가 탁 하고 바뀌는데 바로 십칠 절부터 어조가 탁 바뀝니다. 아삽이 성소에 들어갈 때야 이제 악인의 종말을 알게 됐다. 그들이 미끄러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에 결국은 악인은 끝날 때가 있고 한낱 꿈처럼 사라지게 될 것이다. 자, 아삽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잘못된 의심을 하면서 생각했던 것을 내가 짐승처럼 생각했다. 내가 잘못했다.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짐승처럼 잘못 생각할 때에는 혼란스러웠는데 내가 주님과 함께 있고 주님의 인도를 받고 있다는 것을 생각했을 때는 아, 주님이 나를 보호해주고 계시구나, 이걸 깨닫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칠십사 편은 그야말로 주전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이 회파될 때, 망할 때 당시를 배경으로 한 애가입니다. 애가는 슬픈 노래이죠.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켜달라고 간구합니다. 왜냐? 망하고 있으니까. 원수의 손에 의해서 파괴가 된 성전의 모습을 생생하게 묘사를 합니다. 마치 도끼를 들어가지고 나무들을 베는 것 같이 원수들이 주님의 성소를 불사르고 더럽혔습니다. 어, 아삽이 노래합니다. 대적들이 언제까지 저렇게 비방하고 능욕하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라고 슬픈 노래를 불러요. 빨리 그들을 멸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렇지만 항상 그렇듯이 시편은 뒤쪽으로 가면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끝을 맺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집니다.
과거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옛날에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어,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홍해를 갈라주신 하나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를 다시 돌려주실 것입니다. 라고 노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칠십오 편은 악인과 오만한 사람들을, 어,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노래하는데 하나님은 재판장이시다. 그 악인과 오만한 자들아, 너희들은 경고를 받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정의를 세우시기 때문에, 어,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는 주관자가 되신다. 그것을, 어, 칠십오 편은 노래합니다. 그 다음에 칠십육 편은 열왕기하 십팔 장 십구 장을 배경으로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내용을 강조하는데 칠십오 편에서는 주님의 놀라운 일들을 감사를 했다면은 칠십육 편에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예를 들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주 구체적인 예를 들어요. 예를 들어 앗수르의, 어, 어떤 병거들을 깨뜨리신다든지 또 약탈자들을 심판하신다든지 예루살렘을 보호하신다든지 하는 아주 구체적인 예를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심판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반드시 실행에 옮겨야 된다. 이렇게, 어, 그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십칠 편은 또 예루살렘이 파괴된 것을 슬퍼하는 애가입니다. 아삽이 마음의 위로를 받지 못하고 불안해합니다. 오늘 새벽에 칠십칠 편을 함께 봤는데 마음속에 하나님을 기억하는데 불안하고 마음이 속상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전에는 우리를 이렇게 구원해 주시고 돌봐주시는 것 같은데 지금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의심을 가집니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영원히 버리셨나? 하나님이 은혜를 다시는 안 베푸시려고 그러나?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 인자하심을, 인자하심을 베푸시던 것이 이제 영원히 끝이 났는가? 이런 의심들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는 대답은 모두 아니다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 옛적에 행하셨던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지금도 우리에게 그렇게 하실 것이다. 그런 확신을 가지시, 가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백성들을 양떼를 이끔같이 이끄셨던 것처럼 지금도 반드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것이다. 그런 믿음으로 끝을 맺는 것이 칠십칠 편입니다. 이어지는 칠십팔 편에서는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다윗 왕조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쭉 나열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져서 고생을 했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금 계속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그것을 회상시켜 주는 겁니다.
이것은 신명기 육 장의 사 절의 구 절을 나와 있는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너 이스라엘아, 너의 하나님은 오직 하나이신 하나님이시 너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그것이 이제 쉐마 이스라엘이잖아요. 그것을 이제 염두에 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십구 편은 건너뛰고 똑같은 내용이고, 그 다음에 칠십, 어, 팔십 편을 보게 되면 북왕국 이스라엘을 회복시켜달라고 간구하는 탄식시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는데 영적으로 소생시켜달라고 간구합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망가지니까 나라가 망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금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영적인 회복만이 중요하다. 이걸 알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 팔십일 편은 어, 초막절 때 가을 축제이지요. 장막절이라고 하는 초막절, 또 수장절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때 백성들에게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라고 촉구합니다. 예배의 부름, 예배로의 부름이 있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불순종에 대해서 이제 상기를 시켜주면서 네가 이럴 때 불순종을 했다. 만약에 하나님이, 어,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신다면은 너희들이 순종하고 하나님과 동행한다면은 원수를 멸망시켜 주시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팔십일 편에 나온 기띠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이건 기타 비슷하게 생긴 그 현악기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팔십이 편도 아삽의 시입니다. 팔십이 편은 지혜시인데 하나님의 공의가 사회 속에 마땅하게 실현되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특히 사회 지도자들이 의롭게 다스리지 못하고 재판장들이 공의롭게 판단하지 못하고 있다고 책망을 합니다. 그 다음 팔십삼 편은 어려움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자기들의 심정을 토로하는 또 탄식시입니다. 언어가 너무 공격적이어서 천주교에서는 미사에 사용하지 못하게 한 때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예전에 수백 년 전에는 그랬다는 얘기죠. 자, 그러다가 다시 이제 저자가 바뀌는 것이 팔십사 편부터예요. 팔십사 편은 이제 고라자손의 시로 되어 있는데, 고라자손의 시는 항상 멀찍이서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내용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이제 고라자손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도록 다윗 때 허락을 했단 말이죠. 근데 그렇게 하다가 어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나중에 고라자손들이 추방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하지 못하고 아주 먼 나라로 이제 쫓겨나요.
근데 이 사람들이 옛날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전에서 자기들이 모셔서 섬기던 것을 생각하면서 추억하면서 내가 어느 때나 나가서 하나님 앞에 배울 거 그러면서 어, 눈물로써 음식을 먹고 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전으로 나아갈 것을 사모합니다. 그래서 팔십사 편은 순례자들이 주님의 장막, 즉 성전에서 예배드리기를 갈망하는 시다. 고라자손의 시가 장막에서 살고 싶은 영적인 갈망을 드러낸다. 팔십오 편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에 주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고난에서 베풀어, 아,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호소합니다. 팔십육 편은 다윗의 시인데 어려움을 당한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어, 우리, 나를 구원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팔십칠 편은 다시 고라자손의 시입니다. 순례자의 찬양시, 시온에서 예배드리고 싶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팔십팔 편까지 보겠는데 헤만이 성전에서 노래하는 음악가였습니다. 여기에 그 제목이라고 제목이 붙여져 있는 것에는 마할랏 르안롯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마할랏 르안롯은, 르안롯은 이제 두 개의 단어가 붙어져 있는 것인데 마할랏은 슬픈 곡조라는 뜻이고 르안롯은 겸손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낮아져 가지고 낮아져서 슬픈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죠. 고라자손의 찬송시는 성가대의 찬양을 뜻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이 어두울 때, 그리고 육신이 병들었을 때, 웅덩이에 빠진 것 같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 같을 때, 그때 부르는 노래지요. 우리는 하나님께 솔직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는 조금 더 거짓 없이 나가는 것이 마땅하고 이게 중요합니다. 아, 순수함으로 나갈 때 우리의 기도가 참될 것이에요. 이처럼 제삼 권의 시편들을 쭉 봤는데 이 삼 권의 시편들은 나의 부르짖음에 주님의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라는 외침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호소하는 것도, 우리가 찬양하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면서 확신을 가지고서 외치는 것도 모두 다 주님께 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또 심판자이시고 우리의 아버지이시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 주간 그리고 어, 이번 달 내내 시편의 마지막 뒤쪽 부분을 읽으시면서 한 편 한 편 다 주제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도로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 시편들을 읽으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떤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우리도 여러 사람들이지만 각자가 가지고 있는 기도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가 시편 기자들의 기도처럼 참되게 하시고 우리가 괴로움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오히려 우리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해주시옵소서. 오 주님, 시편을 통해서 저희들의 영혼을 깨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